청년부 안녕하세요. 1월 14일 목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66페이지고요. 제목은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제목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게 하는 진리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제가 먼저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경청하시고 또 가지신 교재와 성경책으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렀다 함이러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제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세우신 뒤에 또 집으로 들어가시면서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12 제자를 세우신 뒤에 예수님께서 집으로 돌아오시는데 여전히 인기몰이를 하고 인기를 누리시고 계셨기 때문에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라고 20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친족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족들이 찾아온 이유는 예수님을 붙들려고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주변에서 이제 예수님 보고 미쳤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거겠죠. 목수의 아들인데 이제 너무 큰 일들을 벌이고 다니니까 이 사람이 정신이 나갔다, 이런 소문이 아마 돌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의 중심에는 역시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대척점에 서 있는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서도 등장하여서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논쟁 섞인 발언들을 합니다. 그 발언의 중심에는 이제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이러한 일들을 한다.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러한 일들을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이 사람 미친 사람이고 귀신의 왕을 힘입은 자다. 이러한 논쟁적인 발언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이에 대해서 반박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3절부터 이제 29절까지 쭉 이야기하시는 것은 마귀를 물리치는데 어떻게 마귀와 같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사탄의 힘을 힘입어서 사탄을 물리치는 것은 곧 그 나라를 분쟁시키는 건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겠느냐. 그것은 망하는 길이지 같은 편이라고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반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논쟁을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을 붙들러 온 친족들의 대표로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왔다고 돼 있는데, 여기 이제 동생들 각주 보시면은 형제들이라고도 돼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이제 붙들려고 온 것이죠. 그랬을 때에 예수님을 찾게 되고 또 그 소리를 들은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부모, 당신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진리를 이야기하시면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누가 내 형제요 자매인가? 그것은 곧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고 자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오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흐름 가운데에서 저희가 본문 묵상을 하면 되는 것인데, 특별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한 가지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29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사탄이 분쟁하지 않는 한 자기가 사탄의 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제 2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랬을 때 이 성령 모독죄, 이것이 무엇인가가 굉장히 난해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절별 해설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서는 성령 모독죄를 귀신을 축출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인데 이것을 방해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무엇이냐면 그 진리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들 가운데 활동을 하시고 그들 가운데 진리의 모습들, 진리의 말씀들을 전하고 계신데 그 예수님을 부정하는 것, 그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고도 그것이 진리임을 깨닫지 못하고 또 느끼고는 있지만 그것을 부정하는 것, 그러니까 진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을 성령 모독의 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말씀들을 부정하는 것이 곧 그러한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묵상을 하면은 조금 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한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선 제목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게 하는 진리라고 잡아보았는데요. 근데 사실 저는 야너두, <laughs> 야너두 그걸로 하려다가 그렇게 하진 않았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마지막 구절에 제가 초점을 두고 오늘 본문을 묵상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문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형제 자매가 어떠한 자들인지, 자신의 가족이 어떤 자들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이다 라는 것은 사실 그 당시에 있었던 어떤 기존의 가정에 대한 것들에 대해, 가정에 대한 것 이상을 보여주는 말씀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식선으로 생각을 했을 땐 나와 네가, 진짜 가족이 아닌 나와 네가 가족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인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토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한 가족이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좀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이죠. 누구 형제님, 누구 자매님 이렇게 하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믿음의 공동체이며 또 그 믿음의 공동체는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대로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복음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새로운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좀 생각해 보았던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서 요즘에 코로나로 많이 어렵잖아요. 어렵기 때문에 우리 형제 자매들 같이 못 보고 또 예배를 준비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팀원들은 조금씩 보고는 있지만 우리 그동안 보지 못했던 형제들, 자매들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사람 성향상 이런 것을 좀 아주 세심하게 잘 챙기는 사람도 있지만 저도 그런 기준에 놓고 보았을 때는 좀 잘 챙기지 못하는 편인데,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연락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혹시나 제 연락이 오더라도 여러분들 <laughs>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무슨 꿍꿍이가 있나 의심하지 마시고 안부차 또 서로 가족된 우리 공동체들을 챙겨보는 하루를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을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진리와 메시지는 또 어떤 것일까요? 그 진리와 메시지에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루를 살아내시는 우리 청년부 공동체 되시길 소망합니다.